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명명품 6종과 무명 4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품종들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이고요. 신화 빵빵하게 배양이 되면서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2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색감 좋고요. 협에 스크래치 있지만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3번은 단엽 송악입니다. 송악은 1년에 성촉이 되는 단엽 중에 하나고요. 현재 작은 전시작 정도 됩니다. 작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5번은 사피반 청옥산입니다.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깨끗하고 좋네요. 그리고 5번은 웅비입니다. 웅비는 올해 봄 하순에서 대상을 수상한 품종이기도 하고요. 엽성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요. 작품 만들기에 초세 또한 예쁩니다. 6번은 입변 산반호입니다. 잎장마다 산반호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배양해서 발전시켜 보십시오. 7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녹대비 좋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종자목입니다. 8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중화무늬 좋고요. 어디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9번은 항아소심 황금소입니다. 대주다 보니 이것이 잘린 것들이 있네요. 무엇보다 신화 양쪽으로 두 촉 현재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성촉이 되면 10촉이고요. 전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10번은 무명복륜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복륜밥 많이 먹었습니다. 신화는 정말 예쁘고 좋네요. 발전시켜 보십시오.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시고요. 1번부터 치수 벌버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모촉은 이끝이 잘렸고요. 전진촉은 깨끗하고 좋네요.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빵빵하게 성장 중에 있고요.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는 총 7가닥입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6에 0.7 모촉 치수이고요. 전진 치수 3에 0.7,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하얗게 새로운 뿌리들도 있고요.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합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모촉은 이같이 잘렸습니다. 하지만 전진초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단엽복륜 신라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중화문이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모촉은 이같이 스크래치 조금 있고요. 그리고 점이 조금 있네요. 종자목입니다. 총 3촉이고요. 그리고 뿌리 가닥수는 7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치수는 10에 0.85, 금액은 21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 송정 뿌리입니다. 뿌리 총 가닥수 7가닥이네요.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전진이 약간 밑달려서 성장하고 있지만 색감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중합중투 송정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송악입니다. 송악은 단엽인데요. 1년에 성촉이 되는 단엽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작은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또한 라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작은 전시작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좋고요. 여섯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또한 벌브 두 개 있습니다. 벌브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치수는 7.5에 1.2까지 나옵니다. 강엽이고요. 금액은 95만원입니다. 단엽 송화 입실하여 배양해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송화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벌브 두 개 보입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송악은 1년에 송촉이 되는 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고요. 배골이 깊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네요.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4번은 청옥산입니다. 청옥산은 사피반이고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모쪽에도 사피무늬 화려하고요. 전진 쪽도 사피무늬 화려합니다. 엽성은 깨끗하고 좋네요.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전체적으로 다 건강하고 좋습니다. 두 쪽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뿌리 가닥수는 총 5가닥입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13에 0.5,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사피반 청옥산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청옥산 뿌리입니다. 뿌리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5가닥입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모쪽에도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전진쪽도 깔끔하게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사피반 청옥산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5번은 웅비입니다. 웅비는 중합중투이고요. 올해 봄에 함평에서 대통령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면이 아주 좋고요. 중화무늬 좋습니다. 또한 색감 좋고요. 현재 초세에 예뻐서 작품 만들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목대들 실합니다.
총 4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22에 1.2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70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웅비 한 입장에 약간의 점이 있어서 가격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웅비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배양 상태 괜찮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네요. 엽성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요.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두 촉 정도 더 올리면 작품이 될 것 같고요. 중합중투 웅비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6번은 입변 산반호입니다. 산반호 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동의 엽성이고요. 모촉은 이 끝이 잘렸습니다. 하지만 전진쪽은 깔끔하고요. 무늬 발현은 전체적으로 잘 되었습니다. 총 3촉인데요. 치수는 14에 0.7, 금액은 7만원입니다. 입변 산반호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산반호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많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벌브는 힘을 실어줄 것 같네요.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요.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입변 산반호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녹대비 좋고요. 변이 좋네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은 잘 되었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무늬 발현 잘 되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두 촉이고요. 치수는 13에 0.9, 금액은 9만원입니다. 무명중투 엽성도 두텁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뿌리 가닥수도 괜찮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엽선 두텁고요. 녹대비 좋습니다. 또한 중화문이 좋네요. 무명 입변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화문이 좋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고 좋네요. 아주 건강하고요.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초세 예쁘고요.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치수는 15에 0.9, 금액은 20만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네요. 그리고 엽성 아주 좋습니다. 중화문이 좋고요. 변도 좋습니다. 이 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좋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명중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황금소입니다. 황금소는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항아소심입니다. 각종 전시회에서 수상경력 화려하고요. 그리고 큰 상을 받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작은 대주다 보니 이것이 잘린 것들이 있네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총 8촉입니다. 그리고 현재 신화 2촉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성촉이 되면 더욱더 초세 예쁠 것 같고요. 10촉 정도 됩니다. 농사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작품 만들기도 좋을 것 같네요. 치수는 25에 1.0, 금액은 60만원입니다. 항아소심 황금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황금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대주 뿌리는 최상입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엽성 또한 좋습니다. 대주다 보니 이껏 잘린 게 있지만 작품 만들기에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무엇보다 양쪽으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현재 8촉인데요. 그러면은 촉수 금방 늘어나서 10촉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전시작이 될 것 같고요. 항아소심 황금소 배양해서 전시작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무명복륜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그리고 복륜밥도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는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힘이 있습니다. 총 5촉이고요. 치수는 28에 1.0, 금액은 6만원입니다. 무명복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무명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대부분 끝으로 생장점이 살아 있습니다. 배양 상태가 최상이고요. 가닥수 많습니다. 무엇보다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엽성 빳빳합니다. 한두 촉 정도 더 올리면 엽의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종자 괜찮네요. 무명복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10월 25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좋은 품종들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오늘이 주말이네요. 가족과 함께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